이번 시간의 학습 내용과 목표를 확인하신 후 학습을 시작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태양광 발전 시스템 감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양광 발전 시스템의 품질 관리는 성능평가와 성능평가를 위한 측정 요소 품질 관리 기준인 KS 규격, IEC 규격으로 구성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품질 관리하고 규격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능평가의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면 태양광 발전 시스템에서 설치 시 시공 방법, 설치 장소, 설치 형태의 확대와 동시에 이제 설치 가격 저감과 신뢰성 확보를 통하여 사람들에게 태양광 발전 시스템의 유효성을 인식시켜 적극적인 태양광 발전 시스템의 도입 확대를 위해서 이제 성능평가 분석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성능평가 분석은 태양광 발전 시스템의 전반적인 사이트 개요, 설치 가격, 발전 성능, 신뢰성 등으로 분류되고 있고, 발전 성능은 시스템의 전체적인 성능과 구성 요소의 성능으로 분류하여 평가 분석할 필요가 있습니다. 성능평가 분석이란 태양광 발전 시스템의 계측, 모니터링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계측과 모니터링된 데이터를 구체적으로 정밀하게 분석해서 관련 기술을 개발하여 하고 피드백시켜서 산업화 기술로 연계되는데 중요한 기술이 이제 성능평가 분석이라는 거죠. 성능평가를 위한 측정 요소는 구성 요인인 성능 신뢰성에 대한 것, 사이트에 대한 것, 발전 성능에 대한 것, 신뢰성, 그 다음에 경제성에 대한 그런 내용으로 분류될 수 있습니다. 사이트 평가 방법은 설치 대상 기관, 시설의 분류, 지역, 형태, 용량, 설치 각도와 방위, 그리고 누가 시공했는지, 어떤 제품이 쓰였는지를 갖고 성능 평가를 하게 됩니다.
설치 가격에 대한 평가 방법으로는 시스템 설치 단가, 태양전지의 설치 단가, 인버터 설치 단가, array 가드의 설치 단가, 그리고 계측 표시 장치의 단가가 있고 기초공사와 부착 시공의 단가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러한 단가들은 시간에 따라서 계속 변동되는 게 있기 때문에, 그리고 기초공사나 부착 같은 경우도 누가 했는지 어디서 했는지에 따라서 단가들이 차이가 날 수가 있습니다. 신뢰성 평가 분석 항목에는 이제 트러블이 있는데, 트러블은 크게 두 가지로 어떤 예상되는 대로 잘 동작하지 않는 어떤 문제가 생겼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트러블에는 이제 시스템에 대한 트러블과 계측 트러블이 있습니다. 시스템 트러블에는 인버터가 정지되었거나 직류 지락, 계통 지락, ICD, residual current device의 trip이나 원인 불명들에 의해서 시스템이 운영, 정지되어 있는 상태를 얘기하는 것이고, 결국 태양광 발전 시스템에서 정지가 의미하는 것은 이제 더 이상 발전을 하지 않아서 어떤 문제가 생겼다라는 것을 의미하죠. 그리고 계측 트러블이라는 것은 컴퓨터 전원의 차단이라든가 컴퓨터의 조작 오류, 기타 불명의 원인에 의해서 모니터링이 잘 되지 않는 그런 문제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것은 이제 누적 데이터, 운전 데이터가 결측 빠져 있다, 계측이 되지 않은 상황을 의미하고, 그리고 여기에는 어떤 유지보수를 위한 계획 정지나 정전, 물론 정전이 되면 발전이 안 되니까 그런 것들도 포함이 됩니다. 결국 이런 성능 평가를 하는 여러 가지 항목들이 있는데, 태양광 array의 변환 효율 같은 경우는 경사면 일사량에 array 면적을 곱하고 여기에서 array 출력이 얼마가 되는지를 나타내는 걸로서 결국 고정식 시스템에서 경사면 일사량과 태양 전지 array 면적 대비 DC 출력이 어느 정도 출력이 되는지를 나타내는 항목이고요. 시스템 발전 효율이라는 것은 마찬가지로 경사면 일사량과 array 면적은 똑같고 여기서 이제 발전 전력량 킬로와트 아워로 표시되어 있죠. 그래서 결국 태양광 array 변환 효율은 이제 DC에 대한 얘기고 시스템 발전 효율은 교류, 계통 연계되는 출력 전력에 대한 얘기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태양 에너지 의존율이라는 항목이 있는데, 소비 전력 대비 이제 발전 전력, 그러니까 시스템이 소비 전력이 어느 정도 되는데 이제 발전 전력이 얼마 되느냐에 대한 얘기로, 수전 설비 또는 이제 전기실에서 소비하는 전력 대비 발전 전력이 어느 정도 큰지를 나타내는 거고요. 그다음에 시스템 이용률이라는 것은 24시간, 그러니까 설치 용량 대비 운전 일수 곱하기 24시간을 해서 발전 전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보통 태양광 시스템 같은 경우는 평균 한 8시간 정도 발전하는 것이 일반적이기 때문에 발전 전력량은 이 이용률은 상대적으로 굉장히 낮은 값이 나오게 되죠. 왜냐하면 이제 24시간 대비 몇 시간 정도 이용되느냐. 보통 평균 발전 시간이 8시간이니까 제일 결국 한 33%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게 되는 게 이제 시스템 이용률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시스템 성능 계수, 그래서 이제 출력 계수라고 얘기하는데, 성능 계수는 이제 설계 용량, 설치 용량 대비 경사면 일사량에서 발전 전력과 표준 일사 강도를 곱한 것으로 경사면 일사량하고 이제 설계 용량 대비하면 발전할 수 있는 최대 용량이 나오고요. 그리고서 이제 선로 손실, 인버터 손실을 거쳐서 발전 전력량이 되고 거기에 이제 일사 강도가 나오기 때문에 결국 이 값도 그렇게 큰 값은 되지 않겠죠. 보통 이제 PR이라고 그래서 이제 이걸 이제 performance ratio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0.7에서 0.8 사이에 있는 것이 일반적인 조건입니다. 그리고 시스템 가동률은 24시간 곱하기 운전 일수에 이제 시스템 동작 시간이 세팅되어 있으니까 결국 기본적으로 이제 동작 시간은 평균 동작 시간이 한 8시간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3분의 1 곱하기 운전 일수가 되니까 굉장히 낮은 값이 된다는 것을 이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1조 가동률 같은 경우는 결국 앞에서는 24시간 대비 이제 얼마나 동작했느냐를 얘기하는 것이지만 이것은 해가 떠 있는 시간, 해가 떠 있는 시간에서 이제 동작 시간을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보통 이제 시스템 1조 가동률 같은 경우는 0.9 이상의 값이 나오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품질 기준들에 대해서 알아봐야 되는데, 이런 품질 기준들은 이제 KS 규격과 IEC 규격으로 나눌 수가 있고요. 그래서 보통 KSC IEC라고 그래서 KSC IEC 보통 그러니까 이렇게 C가 들어가 있는 것은 전기전자 관련된 제품들은 보통 분류체계에 의해서 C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KS 규격을 먼저 살펴보면 태양전지의 이제 셀 모듈에 관계된 규격이 25번부터 29번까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운전 특성을, 그러니까 32번 같은 경우는 납축전지의 독립형 시스템에서 납축전지의 이제 용량 측정 방법을 얘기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33번 같은 경우는 8533, 8535 같은 경우는 파워 컨디셔너, 태양광 인버터와 운전 특성을 어떻게 측정하는지 그 측정 방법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고, 8534와 8536은 on-site, 그러니까 태양전지 array 출력을 시험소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 발전소가 있는 사이트에서 이제 측정하는 방법이 나와 있고, 그리고 8536 같은 경우는 독립형 태양광 발전 시스템의 이제 통칙, 기본적인 내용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8537이나 8538 같은 경우는 8537 같은 경우는 보통 태양전지 셀이 실리콘 베이스이기 때문에 실리콘 태양전지 셀의 reference cell을 어떻게 하고 어떤 식으로 이제 그거에 대해서 측정하고 정의하고 있는지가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한국은 이제 박막 모듈 중에서 amorphous 태양전지 셀에 대한 출력 측정 방법이 있습니다. 8538에. 그리고 이제 8539에는 납축전지 태양광 발전용 장시간 납축전지 시험 방법. 여기서 KS 규격들이 보면 시험 방법, 측정 방법들이 나와 있는 것은 똑같은 것들을 측정한다 하더라도 그 시험 방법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가 굉장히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규격이나 기준으로 어떤 시험 방법의 통일성을 해서 서로 다른 제조사의 제품이거나 서로 다른 장치라 하더라도 동일한 시험 방법으로 측정을 해서 결과가 어떤지를 평가하고 확인하기 위해서 보통 일반적으로 규격들은 시험 방법이나 측정 방법이나 또는 그 분류 체계에 대한 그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8540 같은 경우는 solar controller에 대한 얘기고요. 8564하고 이제 8565 같은 경우는 소형과 중대형, 여기서 소형과 중대형의 차이는 10kW 이하를 소형 태양광 발전 인버터라고 얘기하고 10kW 초과 250kW 이하의 인버터를 이제 중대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용량 차이에 따라서 단상이냐 삼상이냐, 그리고 각 시스템의 측정 소에 대한 기준들이 결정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소형과 중대형으로 태양광 발전 인버터에 대한 규격이 있는데, 이 규격은 인버터를 어떤 식으로 요구되는 각 기능들을 어떤 식으로 시험하고 평가하는지에 대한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어서 이제 IEC 규격들이 있는데, IEC 규격들의 많은 부분들이 보면 기술표준원에서 KS IEC 규격을 번역해서 이제 국내에서 국내 KS 규격화 한 것들이 이제 KSC IEC, 그리고 C는 이제 전기전자 쪽 얘기가 되고요. 그리고 KSC IEC 같은 경우는 이제 IEC 규격 번호를 그대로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KSC IEC 기준을 보면 기준을 살펴보면 이제 60364-7-7을 보면 건축 전기 설비에서 장소에 대한 태양전지, 태양광 발전 시스템에 대해서 특수 장소에 대한 요구사항들에 대한 규격이 있고요. 그리고 60891부터 6089, 60904까지는 번호가 이제 하나씩 하나씩 올라가게 되는데, 결국 태양전지 셀에, 그러니까 결정질 실리콘 태양전지의 이제 IV 특성과 온도 및 방사 조도 이제 보정을 어떻게 하는지 보정 절차에 대해서 나와 있고, 그 다음에 태양전지 solar cell에 대해서는 전압전류 특성, 기본 소자의 요구사항, 그 다음에 레퍼런스 스펙트럼 조사 강도 데이터를 이용한 태양전지 소자의 측정 원리에 대해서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solar cell의 셀을 어떤 식으로 교정하는지, 그리고 개방 전압 방법을 이용한 그러니까 등가 태양전지 온도의 결정, 그 다음에 레퍼런스 태양광 모듈의 이제 필요 조건, 뭐 이러이러한 것들을 태양광 모듈이라고 얘기하기 위한 이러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요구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태양전지 소자의 시험에서 발생된 어떤 불일치, 오차를 어떤 식으로 계산해서 그 오차 범위를 어떤 식으로 줄이는지에 대한 내용이 60904-7번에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태양전지 소자에 대해서는 결국 스펙트럼 응답, 그 다음에 시뮬레이터, 성능 요구사항. 이건 어떤 얘기인가 하면 태양전지 모듈을 시험소에서 시험할 때 항상 자연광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인공광, 그러니까 뭐 전등이나 할로겐 램프나 뭐 이런 것들을 사용하게 되는데 그런 식으로 이제 태양광을 모의할 수 있는 시뮬레이터에 대한 성능 요구사항에 대한 내용이고, 그리고 자연광 같으면 계속 연속적으로 빛이 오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지만, 일반적으로 이제 태양전지 모듈을 시험하는 solar 시뮬레이터 같은 경우는 빛을 한번 카메라 후레쉬 터지듯이 한번 팍 터트리고 나서 이제 IV 특성을 측정하거나 출력을 측정하기 때문에 그런 것에서 이제 그런 플래시와 같은 그런 것이 이제 그러니까 연속광이 아니라 단속광이기 때문에 이런 것을 어떤 식으로 선형적으로 측정할 것이냐에 대한 내용이 이제 태양전지 소자 60904에 쭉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태양광 발전 시스템의 이제 과전압 방지책, 그리고 독립형 태양광 시스템의 이제 특성 변수, 그 다음에 이제 결정질 실리콘 태양전지 모듈에 대한 요구사항, 그리고 지상용 태양광 발전 시스템의 일반 사항 및 지침. 이거는 보통 이제 똑같은, 예를 들어서 60904의 1-1부터 10까지를 번역하더라도 번역하는 사람들이 항상 바뀌어지게 되고, 그러면서 번역할 때 조금씩 조금씩 그 한국말, 영어를 한국말로 번역하면서 영어는 똑같은 단어인데 한국말은 이렇게 좀 다른 단어가 되는 그런 경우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이제 영어 원문을 좀 참조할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태양광 모듈은 항상 실외에 설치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이제 자외선에 대한, ultraviolet에 대한 이제 어떤 견디는 신뢰성 시험을 하게 되는데, 그러니까 그런 자외선에 대한 시험을 할 때 어떤 식으로 할 것인지, 어떤 방법을 취해야 되는지에 대한 얘기고요. 그리고 이제 태양광 발전 에너지 시스템 PVES에서 사용하는 이제 전지, 2차 단전지 및 전지에 대한 요구사항 및 시험 방법. 그 다음에 지상용 박막 태양전지 모듈. 여기까지는 이제 요 위까지는 실리콘이었고요. 여기서는 이제 씬 필름 박막 모듈에 대한 설계 요건과 형식 인증이 나와 있고, 요 앞까지는 이제 태양전지 모듈에 대한 얘기였고, 이제 지금부터는 시스템에 대한 얘기입니다. 파워 조절기, 파워 컨디셔너라고 얘기를 하죠. 태양광 인버터를. 그래서 이제 이것을 어떤 식으로 효율을 측정할 것인지, 그리고 이제 태양전지 모듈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제 바다에도 설치될 수 있고, 그리고 그 신뢰성을 위해서 염수 분무 시험을 일반적으로 하게 됩니다. 그리고 직결형 펌핑 시스템 같은 경우는 이제 독립형 시스템인데 태양전지 모듈과 펌프, 모타와 연결해서 하는 그런 관개수로용 펌프 같은 경우에 이것을 어떻게 이제 평가, 측정할 것이냐에 대한 것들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태양전지 모듈의 내성, 충격 내성에 대한 시험, 그리고 이제 모니터링에 대한, 모니터링의 데이터 교환 및 분석을 위해서 모니터링을 어떤 식으로, 데이터를 어떤 식으로 만들어야 되는지의 그런 특성 요구사항이 있고요. 그리고 61727 같은 경우는 계통 연계에서의 이제 연결 특성에 대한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태양광 모듈에 대한 이제 구성과 시험 요건, 그리고 실리콘 태양전지 array에 대해서 현장에서의 이제 전압 전류 측정, 그리고 61836에서는 태양광 발전 에너지 시스템의 이제 용어 및 기호에 대해서 정리되어 있고요. 그리고 62093에서는 태양광 발전 시스템의 주변 장치에 대해서 설계 검증과 이제 일반적인 요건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직광형 태양광 발전 모듈의 설계 검증과 형식 승인에 대한 내용, 그 다음에 전력 변환 장치의 이제 세이프티에 대한 6109-1 안전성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계통 연계형 태양광 발전 시스템의 이제 단독 운전 방지 시험을 하는 그 시험에 대한 절차, 그 다음에 독립형 태양광 발전 시스템의 설계 검증, 그리고 62257-7-1 같은 경우는 소규모 신재생 복합 전력 시스템의 이제 권장 사항, recommended 사항이고, 그 다음에 그 권장 사항은 이제 태양전지 array에 대한 권장 사항이 있고, 그리고 휴대용 태양광 랜턴의 선정에 대한 얘기, 그 다음에 태양광 전력 시스템에 대한 그런 것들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62446 같은 경우는 계통연계형 태양광 발전 시스템에서 문서, 시운전 및 검사를 위한 최소 요구 조건들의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결국 이러한 표준들을 사용해서 품질 관리를 하게 되고, 물론 이거는 여기서 말하는 KS 규격이나 IEC 규격은 최소한의 규격이고, 실제 시스템과 모듈과 셀과 전력변환 장치들을 볼 때는 이러한 KS 규격들은 최소 규격이고, 그 이외에 신뢰성이나 어떤 제품의 안전성이나 생산성을 위한 그런 요소들은 또 별도로 더 있다는 것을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지금까지 학습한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